오늘 저 안 만났으면 쟤는 30톤 bridge를 저 63톤 끌고서 지나갔을까요? 안 지나갔을까요? 안녕하세요. 캐나다 트럭커 군복남입니다. 지금 시간 새벽 5시고요. 이제 해 뜨는 시간이 많이 일러졌습니다. 지금 출발해야 오늘 하차 시간 예약 맞출 수가 있어서 조금 일찍 출발하는 중입니다. 아침은 가서 먹어야 될 것 같네요. 지금은 출발이 먼저입니다. 여기는 알버타 오엔이라는 타운이고, 저는 지금 이제 한나 쪽으로 갔다가 하이웨이 36번을 타고 남쪽으로 쭉 내려와서 브룩까지 8시 30분 전에만 가면 됩니다. 지금 GPS 내비게이션 도착 시간은 8시고요.
슬슬 가다가 시간이 좀 여유가 생기면 그때 아침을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A&W가 있긴 한데 6시에 열기 때문에 가다가 중간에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젯밤에 비가 엄청 많이 왔습니다. 진짜 천둥 번개도 많이 치고 지금 새벽 5시라 아직 정신이 없지만 오늘도 열심히 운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비방울이 이제 막 떨어지네요. 자, 출발! 아, 이것들이 아침도 또 나와 있네요, 여기. 저리로 가서 먹어 임마. 쟤들이 먹다가 깜짝 놀라면 요 길 위로 튀어나옵니다 그냥. 아, 지난번에 밟은 거 아직도 막 생생해요 진짜. 아침에 기온이 갑자기 떨어지니까 안개가 막 생기네요. 나오지 마세요 요놈들아. 아, 오늘 아침 엄청 많네요 진짜. 지금 하이웨이 1번까지 내려왔고요. 이제 여기서 동쪽에 몇 마일만 가면 오늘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지금 시간은 7시 30분입니다. 가서 체크인하고 기다리면서 아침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오늘 늦지 않고 다행히 도착했습니다. 아, 이게 편도 2차선짜리 이렇게 하이웨이 1번만 오면 그냥 오늘 하루 업무가 끝난 것 같이 마음이 너무 편해집니다. 이게 맞은편에서 오는 차 걱정할 것도 없고 여기서 이제 크루즈만 놓고 계속 가면 되거든요. 뭐 설 필요도 없고. 아, 저도 그냥 요 맨날 하이웨이 요 1번만 타고 다녔으면 좋겠네요. 하지만 아직 저는 젊으니까 좀 더 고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몇 년 더 해보고 정말 체력에 붙이면 그때 이제 미국 내려가는 일 저도 한번 생각해 보려고 지금 생각 중입니다.
저 앞에 오른쪽에 보이는 저 엘리베이터 있는 데가 오늘 가는 브룩 feedlot입니다. 이 하이웨이 1번 지나다 보면 요 브룩이라는 타운에 지나갈 때마다 그 악취가 엄청나거든요. 왼쪽에 있는 게 저기 소 도축장이고 저기서 미국으로 많이 수출을 합니다, 고기를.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저 엘리베이터가 거기 회사랑 같은 그 소 사육장인데 저기에 이 쌓여있는 저 소 먹이긴 한데 저걸 많이 썩히는 냄새가 심하거든요. 그리고 왼쪽에 있는 저 도축장에서 소 도축하고 그 소에서 나오는 그 소변이나 뭐 똥이나 오줌 같은 거를 어떻게 처리를 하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그 소 냄새가 많이 납니다. 요거 하이웨이 1번 지날 때마다. 그래서 여기 캐나다에 사시는 분들은 요 브룩 지날 때마다 아마 궁금하실 거예요. 아, 여기는 이 타운은 뭔데 이렇게 냄새가 이렇게 1년 내내 심한가. 이게 다 여기 사육장이랑 여기 소 도축장 그 냄새입니다. 저는 여기서 연속 4일 동안 잔 적도 있어요. 매일 밤 저 앞에 보이는 엘리베이터에서. 이 겨울에는 얼어서 좀 괜찮은데 이 여름에는 정말 악취가 진짜 말도 못합니다. 그 악취의 범위는 바로 여기에요. 오른쪽에 쌓여있는 저 소 사료거든요. 저게 썩으면서 나는 냄새입니다. 저 앞에 다 쌓여있는 게 저게 다 소 사료예요. 아직 기다리는 차가 없나 보네요. 오늘 제가 8시 30분 예약인데 지금 내리는 차가 없습니다. 지금 바로 내려도 돼요. 그럼 지금 7시 30분 예약 차가 안 온 것 같은데 제가 먼저 가서 하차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하차가 한 30분 정도 걸리거든요. 한 차당. 그래서 지금 먼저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안 내려주면 기다리면 되고요. 어차피 저는 8시 30분이니까. 여긴 이걸 받쳐주고 에어를 다 빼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가 꽉 차면서 먼지가 안 나요. 아니면 먼지가 계속 납니다. 30분 동안. 지금 30분 만에 다 내리고 스케일 아웃 했습니다. 예상보다 1시간 일찍 나가네요. 여기서 잠깐 아침 먹고 쉬었다가 가야 되는데 오늘도 냄새가 심합니다. 그래서 일단 요거 서류 받고 좀 여기서 벗어나서 냄새가 안 나는 쪽에 가서 밥을 먹도록 할게요. 소밥 44톤 다 내리고 출발합니다. 이 다음 캐놀라 실으러 캘거리 쪽으로 가야 되는데 이 파머가 연락이 안 되네요. 지금 기름도 없어서 지금 가는 길에 바사노라는 타운에 가서 기름을 넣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기름 없다고 불 들어온 게 100km 전이었거든요. 근데 기름이 불이 들어오면 아직 200리터는 남아있기 때문에 거의 한 150km 안에서만 기름을 넣으면 됩니다.
여기서 바사노까지 한 45km 떨어져 있기 때문에 아직은 아예 기름이 바닥까지는 아니거든요. 제가 좀 전에 열어서 확인해 봤더니 제가 트럭이 연비가 1리터당 2km 나옵니다. 2.5km까지 나오기도 하고요. 지금은 빈차라 좀 더 나오겠네요. 보통 이 슈퍼빅 끌면 이 차량 무게가 63톤이기 때문에 연비는 그냥 생각 없이 가는 겁니다. 지금 여기가 하이웨이 바로 1번 옆이거든요. 요 브룩 지나가실 때 요 이상한 냄새가 나면 여기 소사육장이랑 저 앞에 도축장에서 나는 냄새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이웨이 1번 상에 있는 바사노라는 타운입니다. 여기서 기름 넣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행히 여기까지 퍼지지 않았습니다. 기름이 간당간당 하긴 했는데 이게 ON에서 여기 내려오는 동안 거의 2시간 30분 동안 주유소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간신히 여기까지 만든 거예요. 그 트럭 운전을 하다 보면 자기 기름 탱크에 기름이 얼마나 남았는지 얼마나 갈 수 있는지 잘 확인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 이번엔 좀 불안불안했네요. 제가 짐을 많이 실은 상태라서 64톤을 실었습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 저 앞에 있는 페트로패스 가서 기름 넣고 여기서 잠깐 쉬었다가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전에 그 캘거리에 있는 그 농부랑 전화 통화를 했는데 그 야드에 아무도 없답니다. 그 auger set up 돼 있으니까 가서 혼자 싣고 가라고 하네요. 뭐 서류는 뭐 안 두고 가도 되고 자기가 지금 사는 곳은 캘거리라서 왔다 갔다 할 수가 없답니다.
저야 좋죠. 빨리 안 가도 되고 어차피 요거 싣고서 내일 아침까지 사스카툰 가면 됩니다. 지금 제가 아무리 서둘러도 사스카툰 캐놀라 기름 공장이 8시 30분까지 하거든요. 그 전에 못 갈 것 같으니까 여기서 기름 넣고 아침도 먹고, 오늘 아침에 5시에 일어나서 좀 약간 피곤합니다. 그래서 잠깐 쉬었다가 가서 캐놀라 싣고 쉬엄쉬엄 6시간 600km입니다. 600km 쉬엄쉬엄 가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의 정성 어린 이 음식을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음식물을 남기지 맙시다. 오늘 반찬은 간단하게 제가 트럭에서 정말 자주 먹는 반찬입니다. 오래 갖고 다닐 수 있고 아무리 많이 먹어도 질리지 않는 우리 쌍놈김, 참치, 요거는 불어네. 저는 불어를 배우긴 했는데 읽지 못합니다. Sun-dried tomato and basil. 이게 원래 제가 sweet chili Thai 그 tuna를 사야 되는데 색깔이 똑같아서 짚고 나니까 sun-dried tomato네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원래 sun-dried tomato 저 파스타에 많이 넣어 먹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계란장 조림 제가 퍼먹고 있어요. 김치, 코스트코 김치입니다. 김장할 시간이 없어서 그냥 코스트코에서 몇 통 사왔습니다. 이게 익으면 나름 먹을만한데 집에서 해먹는 게 더 맛있죠. 아, 김장은 또 언제 하나. 그리고 생양파 쌈장 이렇게 먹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제 하이웨이 1번에서 901 secondary highway로 내려갑니다. 이쪽을 통해서 가면 캘거리 남쪽으로 더 빨리, 빨리 갈 수가 있어요. 저희는 캘거리 갈 때 거의 이쪽으로 들어갔다가 이쪽으로 나옵니다. 이쪽이 스케일이 없어서 뭐 과적은 하지 않지만 그 inspection에 걸릴 확률이 줄어듭니다. 이쪽으로 가면 그 식시카 네이션이라는 여기 원주민 부족 마을을 지나게 됩니다.
지금 지나고 있는 곳은 정식 명칭은 글레이첸이라는 타운인데 이 식시카 네이션이라는 그 부족들이 삽니다. 원주민 마을이에요. 저는 여기서 남쪽으로 547번을 타고 내려갈 겁니다. 남쪽으로. 근데 갈 때는 일로 갈 수가 있는데 제가 짐을 싣고 나면 이쪽으로 다시 돌아올 수가 없어요. 그 이유는 좀 이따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요 앞에 지나가는 이 브릿지 다리 맥시멈이 30톤이라서 제가 지금 트럭이 20톤이라 지나갈 수는 있는데 제가 짐을 싣고 나면 63톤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일로 돌아오지는 못합니다. 이쪽이 지름길이에요. 가는 데는. 이쪽으로 웬만한 트럭들이 가진 않습니다. 이쪽으로 갈 일이 없죠. 캘거리를 가려고 해도 저 20번 하이웨이 지금 가던 901 타고 쭉 가면 되는데 저는 지금 모슬레라는 타운을 가야 하기 때문에 돌아서 가야 합니다. 아니면 캘거리 거의 옆에까지 갔다가 다시 대각선으로 남동쪽으로 돌아서 가야 해요. 이따 올 때는 그쪽으로 가야 합니다. 이쪽으로 돌아오는 길이 그쪽밖에 없어서. 하지만 지금 가는 길은 30톤은 지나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빈차라서 가능합니다. 지금 오른쪽에 저 집들 다 창문 막아놓고 다 폐허로 변한 집들이 많아요. 이게 정부에서 이 원주민들에게 무상으로 다 집을 제공을 하는데 여기서 벗어나게 되면 그 정부 보조금을 못 받거든요. 근데 이 원주민 마을에 그 마약상들이 엄청 많이 돌아다닙니다. 뭐 음모론 같은 게 있긴 한데 이 마약으로 많이 사고가 나고 집에 불도 지르고 아무튼 그냥 미치게 만드는 거예요. 원주민들 제대로 못 살게. 그래서 가다 보면 정말 유령마을 같은 타운이 있습니다.
캘거리 오래 사신 분들도 이쪽에 대해서 잘 모르실 거예요. 이쪽에 올 일이 없거든요. 일단 다리 지나기 전에 약간 으스스한 타운이 있습니다. 저쪽에 저기 좋아 보이는 조립식 집 있죠? 적어도 다 버려진 집입니다. 창문 다 막아놨어요. 가다 보면 지붕에 불나서 뻥 뚫린 집도 있고 아예 지붕이 없는 집도 있고 가관입니다 진짜. 이쪽에 약간 저녁 때쯤 오면 섬뜩해요 진짜. 저 위에 닿는 줄 알고 깜짝 놀랐어요 진짜. 아유, 또 옵니다. 어우, 물 엄청 많이 불었네. 이게 캘거리에서 오는 보우 리버입니다. 그 로키에서 흘러내려오는 그 영화 마릴린 먼로 나온 흐르는 강물처럼 나온 그 보우 리버, 그게 여기입니다. 여기서 로키에서 여기까지 오는 거예요. 다리 높이 제한은 4.4m. 제가 지난번에 저희는 4m 넘으면은 4m보다 낮으면 못 지나간다고 말씀드렸죠. 오, 물살이 완전히 다리 밑에까지 바로 와 있어요. 머리 닿는다. 누가 닿다 벌써 저기. 물살이 아주 커피색이에요. 다리는 안 무너질 겁니다. 무너지면 안 돼요. 집에 가서 삼겹살에 밥 먹어야 되는데. 무사히 지나왔습니다. 이제 저 언덕길을 올라서 17km만 가면 모슬레라는 타운이 나옵니다. Hey, you copy this? Are you loaded?
Hello. Are you loaded?
Yeah.
Where are you going?
Saskatoon.
Where?
Going to Saskatoon.
You can't go there. It's 30 tons limit bridge.
Hey?
You can't go through there.
No? Why not?
You're gonna be in trouble. It's 30 tons.
Be what?
30 tons limit bridge over there.
Oh, okay.
You have to go around over there, like Cashland or somewhere. You can go come from empty, but you can't go loaded.
Primary? Secondary?
No, 30 tons. 30.
Oh, okay.
You have 63 tons right now, right? You can't go there.
Yeah. I don't know.
Okay, it's up to you. There's police over there now.
Oh, I turn around here somewhere?
So it's up to you. Yeah. 제가 오늘 사람 한 명 살렸네요. 지금 새로 들어온 직원인데 지금 30톤 지금 63톤 싣고 절로 갈라 그랬어요. 그냥 둘 걸 그랬나요? 쟤는 오늘 운 좋은 겁니다. 저 만나서 지금. 한번 거기 갔으면 돌아 나올 길이 없거든요. 이래서 이 초보들 처음에 문제점이 저겁니다. 그냥 아무데나 막 들어가면 안 돼요. 길을 알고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내비게이션이 저쪽에 빠르니까 제가 올 때도 이쪽이 빠른 길로 알려줬거든요. 이쪽으로 우측 깜빡이 키고 들어오려고 할 때부터 예상했습니다. dispatch가 이쪽으로 보내는 이유는 아마 같은 데서 실으려고 보내는 거거든요. 오늘 저 안 만났으면 쟤는 30톤 bridge를 저 63톤 끌고서 지나갔을까요? 안 지나갔을까요? 생각만 해도 끔찍하네요. 제가 제 상황에 있다고 생각하니까. 아까 올 때 그 커브길에 언덕길 거기 돌릴 수도 없는 길, 그 후진도 안 됩니다. 거기는 그냥 뭐 트레일러 분리하고 하나씩 끌고 오는 수밖에 없겠습니다. 그래도 30톤이 넘을 텐데. 아까 오다가 거기 또 경찰까지 지나갔거든요.
그리고 저 새로운 드라이버가 좀 특이한 게 그 메노나이트 그 콜로니에서 살다가 어떻게 말해야 되나? 이거 뭐 도망 나왔다고 해야 되나? 아니면 그냥 자기 살고 싶어서 혼자 나왔다고 해야 되나? 그 콜로니에서 나와서 혼자 일하는 사람입니다. 자유를 찾아서 떠나왔죠. 그래서 약간 그 발음이 그 콜로니 사람들이랑 같습니다. 여기서 서쪽으로, 아니 동쪽으로. 아, 서쪽이네? 이번엔 제가 길을 잘못 들었네요. 아, 저 자식 저거 신경 쓰다가 진짜 반대로 들어왔어요. 저 동쪽으로 아니 서쪽으로 갔어야 되는데 동쪽으로 들어왔네요.